안녕하세요, 도깨비입니다. 요즘 남풍 비자 서류 때문에 제가 좀 바빴습니다. 남풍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쓰기가 엄청 어려워요. 둘이 같이 연습 삼아서 해봤는데 한 1시간 정도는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검토해가지고 다시 또 옮겨 적고 이제 거의 다 적었거든요. 가서 제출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라오스 혼인 관계가 돼 있어서 어, 큰 문제 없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나와서 어, 같이 손잡고 가서 한국 혼인신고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음, 서류 준-, 서류 접수 준비하느라고 지금 책상이 난리예요. <laughs> 이게 뭐라고. 한국에서 이 태어나신 분들은 이거를 모릅니다. 이 힘든 점을 모르죠. 웬만한 나라들은 다 무비자로 들어갈 수 있어서 이 어려움을 모를 겁니다. 그 최근에 남풍이 이렇게 만든 겁니다. 오늘 주말이라 처남이 지금 와 있습니다. 폼 뭐해?
네.
뭐해?
네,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말 많이 배웠어? 바사까올리 오케이야?
ພາສາ ເກົາຫຼີ ໂອເຄ ເອີ ສະບາຍດີ ແລ້ວກໍຂ້ອຍຊື່ພູມ ເອີ ມາຈາກຄຳມ່ວນ
해봐, 말해봐봐. 배운 거 해봐.
안녕하세요. 저는 붑입니다. 저는 에, 이 네? <laughs>
사사 오케이 사사.
제 나이는 열여덟 살입니다. 저는 음, 라오스 사람입니다. 저는 강원에서 강원에서 왔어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여기까지 배웠어?
네.
어, very good이네. 잘, 잘 배우고 있는데요. 또 주말이라고, 주말이라고 막 노는 건 아니고 책 펴놓고 잠깐씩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이제 폼 방이고요. 원래 여기가 서재였는데 방을 이 층으로 옮겨라겠는데 여기가 편하대요. 이게 라오스가 이 층은 좀 덥습니다. 그래서 일 층이 지금 편하다고 그냥 이 방을 사용한다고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 이제 이 층, 이 층 가면은 지금 여기는 손님방으로 이렇게 빈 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손님이 오시면은 주무실 수 있게 준비를 해놨어요. 사실 청소하고 이불만 빨면 됩니다. <laughs> 이제 여기는 얼마 전까지 B가 있던 데죠. 원래 폼이 이 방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일 층에 있은다 해서 지금 방이 두 개나 비어 있습니다. B를 걱정해 주신 분들이 어, 많으시더라고요. 어, B 같은 경우에는 첫날 일하러 가가지고 몇 시간만 일하고 일을 도저히 못하겠다고, 어, 일을 도저히 못하겠다 해가지고 그러면은 집으로 와라 했더니, 어, 뭔가 무서운가 봐요. 남풍이 엄청 뭐라 하더라고요. 며칠 일을 한 것도 아닌데 몇 시간 하고 못한다고 하면 어떡하냐고, 다른 데 가도 다 힘들다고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나 봅니다. 그래서 B는 그날 바로, 어, 시골로 돌아갔습니다. 일단, 일단 시골로 돌아가가지고 저녁, 저녁에 버스 타고, 어, 새벽에 한 세 시 정도에 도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집에. 그래서 일단 B는 집으로 돌아갔다. <laughs> 이게 시골 아이들이 제가 이제 몇 명 이렇게 지켜보면서 느낀 건데, 저희랑 있을 때는 시골에도 몇 번 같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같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잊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이가 너무 어립니다. 십팔 세, 십구 세, 이십 세 이러기 때문에 나이가 너무 어려가지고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얘네들은 한 번에 오면 안 되고 와가지고 한두 달 있다가 또 시골 가가지고 시골 가서 있다 보면은 도시에 또 오고 싶어 하거든요. 어, 맨 같은 경우에는 저하고 약속을 했어요. 여기서 만약에 너가 가고 싶다 해가지고 가면은 나는 절대 여기 오는 걸 허락하지 않겠다. 그래 이제 그렇게 말을 갈 때 했죠. 갈 때 했는데 요즘에 연락이 계속 옵니다. <laughs> 이제, 이제 시간이 좀 지나니까 오고 싶은 거죠. 어, 맴이 시골 간 지 한 세 달 정도 됐는데 이제 다시 오고 싶은 거죠. 여기 생활이 너무 편하다 보니까 아마 다시 오고 싶을 거예요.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이제 도시에 정착을 하는 거죠. 그 남풍도 처음에 와가지고 엄청 울었다 하더라고요.
그래도 남풍 같은 경우에는 언니가 이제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나은 거고, 얘네들도 남풍이 있다 보니까 생활을 그나마 좀 편하게 한 거죠. 여기서 여기 집에 있으면서 저하고 이제 남풍이 있다 보니까 생활을 편하게 했을 건데도 집에를 가고 싶다고 난리니까요. 일반 뭐 식당이나 일하는 데 가가지고 어, 일을 해가지고 숙소 같은 데에서 자면은 한 방에서 그냥 원룸, 큰 원룸 한 방에서 그냥 거기다가 다 집어 넣어 버립니다. 그래서 그 있는 인원들끼리 해가지고 만약에 방이 십만 원이다 하면은 이렇게 나눠가지고 개인적으로 돈을 걷어가지고 그 숙소비를 내는 구조예요. 이제 방은 그 거기에서 얻어주는데 숙소비를 또 다시 이제 쪼개가지고 n분의 일 해가지고 낼 수 있게 해주는 거고, 식사는 제가 알기로는 거의 제공하는 데가 별로 없습니다. 거의 다 사 먹어야 돼요. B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십오만 원을 준다고 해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그렇게 쉽게 돈을 줄 리가 없다. 엄청 힘든 일일 거다. 그런 말을 남풍한테는 해줬는데, 남풍이 하는 말이 여기 집에만 있어가지고 다른 데 힘든 거를 모른다고, 가서 일을 해봐야 그 느낌을 알 거라고 남풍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타깝지만 여기에서 한 달 정도 더 있으면은 이제 저희가 약속한 세 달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일단 집으로 갔습니다. <laughs> 뭐야, 다 했어?
네.
<laughs>
chung là mà
오늘 남풍이 영화 보러 간다고 지금 나가려고 해요. 극장에 갑니다. 포, 폼은 극장 처음이에요. 문제가 남풍이 지금 공포 영화를 보고 싶어 합니다. 근데 저는 공포 영화 보면 잠 못 자거든요. 그래서 대, 저 대신에 폼을 같이 넣고 저는 카페에서 기다리려고 해요. 그리고 극장 있는, 어, 비엔티안 센터거든요. 거기서 어제 오늘, 어, 한국 그 물건도 팔고 행사를 한다 그래요. 그래서 한복도 입어볼 수 있다 해가지고 한복 체험이랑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가자, 남풍아.
네.
가보자 한번.
Let's go.
Let's go.
가자.
뭐라고? 폼 뭐라고?
네?
뭐라고? 크게 말해야지, 크게.
가요, 뭐
가요.
왜 가자 그랬잖아. 뭘 가요.
가자.
<laughs>
ດີໃຈຫຼາຍໆ ຊົມເຊີຍ ຂອບໃຈ
폼, 폼은 이걸로 입어야 될 것 같아요.
ສະພອນເຈົ້າ ຂໍເຊີນ
저 도와달, 도와달라, 도와줘야 되는데. 이거 바지는.
ສະແດງຄວາມນ້ອງໆທັງສອງຄົນດ້ວຍ
오케이.
ດຽວປ້າຍລົງໜ້ອຍໜຶ່ງກໍໄດ້ເນາະ ປ້າຍລົງໜ້ອຍໜຶ່ງ ໂອເຄ ແມ່ນບໍ່ ມສ ວຽງຈັນແມ່ນບໍ່ເຈົ້າ ອ່າ ນ້ອງກິຕິຈາກ ມສ ວຽງຈັນ ສະແດງຄວາມຍິນດີນຳເນາະ ໂອ້ ເພິ່ນຂຶ້ນມາສະຫຼຸບເລື່ອງໃຫ້ເຮົານີ້ເອງເນາະ
예.
ຄະນະ ກຳມະການຂອງເຮົາ I also would like to invite the judges committee to come up on the stage for the group photo, please.
어? 이것도 써야 돼. 이거는, 이거는 아저씨 쓰는 건데, 남풍아. <laughs> 어, 이거는 아저씨 하는 건데.
ຂໍເຊີນນ້ອງໆຜູ້ເຂົ້າແຂ່ງຂັນ
너? 오케이, 바이.
ໂອເຄ ໂອເຄ ໂດຍ ເຮັດທ່າໃໝ່ບໍ່ທ່າບໍ່
ດຽວຂໍຖ່າຍພາບລວມອີກເທື່ອໜຶ່ງເນາະ ສຳລັບນ້ອງໆ
ໂອເຄ ອີກວັນໜຶ່ງບໍ່ ແຕ່ລະຄົນເນາະ ໂອເຄ ໜຶ່ງ ສອງ ສາມ ໂອເຄ ປ່ຽນທ່າ ປ່ຽນທ່າ
이니 프리?
ຂໍເຊີນເນາະນ້ອງໆ
ໜຶ່ງ ສອງ
ທີ່ເຂົ້າແຂ່ງຂັນໃນຄັ້ງນີ້ ອ່າ ເບິ່ງຢູ່ທີ່ກ້ອງ ໜຶ່ງ ສອງ ສາມ
ໜຶ່ງ ສອງ ສາມ ໂອເຄ ໃຫ້ຜູ້ດຽວບໍ່
남풍 찍어, 남풍 안 찍어?
ສາ ມ ສອງ ໜຶ່ງ One
혼자?
ໜຶ່ງ ສອງ ໂອເຄ ອີກໜຶ່ງເດີ
two three and three two one.
ໜຶ່ງ ສອງ ສາມ
ຂອບໃຈ
ຖືວ່າເປັນການພັດທະນາຕົນເອງໄປໃນໂຕ ສົມມຸດວ່າຢູ່ ມສອງ ປີ ໜ້າອາດຈະເປັນຕົວແທນຂອງ ມສາມກໍເປັນໄປໄດ້
야, 폼 뭐라고? 어? 멋있어요?
ເອົາເປັນກຳລັງໃຈໃຫ້ນ້ອງໆທຸກຄົນທີ່ກຳລັງສຶກສາຫຼືວ່າກຳລັງຮຽນພາສາເກົາຫຼີຢູ່ໃນຕອນນີ້ ເອົາລະ ກິດຈະກຳຂອງພວກເຮົາຈະດຳເນີນໄປຕໍ່ເນາະ ບັນດາທ່ານແຂກທີ່ມີກຽດ ຂໍຍິນດີຕ້ອນຮັບທຸກທ່ານ ມາຮອດ
너무 예뻐? 어, 사진도 이렇게 찍어주네요.
ກິດຈະກຳຂອງພວກເຮົາແມ່ນຫຍັງ ພວກເຮົາແມ່ນກຳລັງດຳເນີນ
이렇게 김밥하고 닭강정하고 잡채하고 이렇게 주는, 주는 것 같습니다.
아, 김밥하고 떡볶이?
닭강정?
그냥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많아요.
김밥하고 이거는 닭강정 두 개 받아갖고 왔습니다.
나흐마요, 후 먹어요, 안 먹어요.
네, 극장에 왔습니다. 오빠도.
앉아요, 선생님. 오빠 어디?
이제 둘이 영화 보라 하고 저는 어디 커피숍에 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운동기구 같은 거 엄청 많이 파는 데거든요. 어, 폼이 요즘에 축구를 하는데 축구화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상한 운동화 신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축구화 하나 사주러 왔습니다. 있어? Very good이야? 안 좋아요야 다?
네. 봐요.
응?
다 좋아요.
봐요. 다 좋아요야?
후 말아요. 어떻게 좋아요? 천천히.
천천히 봐.
어떻게 반 아, 안 아파요?
<laughs> 뭘 팔 안 아파? 다 아프지.
네 보시나? 진짜 뭐냐?
저는 여기 가방도 많이 팔거든요. 제 거, 제 거 가방. <laughs> 구자, 구자 가방 여기서 만 원 주고 샀습니다. 그래서 손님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뭐 배드민턴 채 뭐 이런 거, 그 저쪽에 배드민턴 채 이런 것도 이쪽에서 많이 팔더라고요. 너무 많아서 못 고르는데요. 이 물이나 흙 같은 거 집어넣나 봐요. 가격이 한 백 달러 정도 합니다. 괜찮은데? 이런 거 하나 사다가 집에서 스트레스용으로. 아니 왜 이렇게 빨리 못 고르나, 못 고른가 했더니 사이즈가 없대요. 사이즈를 여기서 골라야 돼, 자기가 골라야 된답니다.
뭐
롱,
ห้าแสนหกสิบสาม. 비싸요, 알아요.
하센 오케이.
그게 하센이야?
어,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비싼 것도 고르네. 제일 비싼 거 고르네요. <laughs> 양말 하나 사야지. 그래도 양말은 따로 사줘야죠. 다 파네. 양말도 팔고 장갑도 따로 팔고.
이건 빼.